군수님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고 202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선 진도 군민에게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뉴스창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도군수 김희수 인사 올리겠습니다. 새로운 희망과 기대 속에 2026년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 해도 애청자 여러분의 가정마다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예, 인사 말씀 감사합니다. 먼저 지금 대담에 앞서서 군수님께서 건강하셔야만 되는데 건강하시죠?
예, 건강합니다.
예. 그럼 일본으로 우리 민선 8기 진도군 의미 있었던 변화는 무엇이고 이에 반해 아쉬움으로 남는 부분이 어떤 것이 있습니까?
예, 민선 8기에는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특히 우리 공무원들이 열심히 하셔가지고 기관 표창을 많이 받았는데, 민선 7기 때 연평균 한 20여 건의 기관 표창을 받던 것을 민선 8기 들어와서 금년에는 47건, 작년에는 49건의 그러한 기관 표창을 수상을 했습니다. 특히 공모사업 분야에서는 전임 군수님 계실 때 5, 6, 7기 때는 12년 동안에 4,400만 원의 4,400억 원의 공모사업비를 가져오셨는데, 그것은 연평균 한 370억 원 정도 됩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23년도 말에 1,358억 원, 24년도 말에는 1,080억 원, 그리고 작년에는 944억 원의 그런 엄청난 공모사업비를 확보했습니다. 이것은 현재 국회의원이신 박지원 의원님께서 도와주신 부분도 많지만은 우리 전체 공직자들이 진도를 발전시키겠다는 혼연일치된 그런 힘과 노력의 결정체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것이 바로 진도 발전의 초석이 되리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한 국민권익위원회에서 한 700개소 기관을 대상으로 조사하고 있는 청렴도 평가에서 21년도까지 우리 진도가 5등급이었습니다. 최하등급이었는데 23년도 말에 2등급으로 상승이 되었고 24년도, 25년도 3년 연속 2등급을 달성을 했습니다. 전남 22개 시군 중에서 해남하고 보성이 1등급이고 담양하고 저희 진도군이 2등급입니다. 나머지 시군들은 전부 다 3, 4, 5등급으로 알고 있는데 특히 저희는 24년도 말에 다산 목민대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이것은 군수 개인이 타는 상이 아니기 때문에 전체 국민들이 영예롭고 아주 영광스러운 그런 상을 탔다라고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행정안전부에서 주관하는 이 지방자치단체 종합평가 우수기관, 지방재정 신속집행 우수지자체, 재난관리평가 우수기관, 일자리 사업평가 우수기관 등 다양한 부분의 지표가 대폭 상승하면서 표창을 휩쓸고 있습니다. 또한 25년도에는 저희들이 공공비축 미곡 20한 3, 4만 가마리를 수매를 했는데 그중에서 68.1% 특등 비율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특등 비율 1등을 났습니다. 이것 또한 우리 국민들 소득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보배쌀 진미 브랜드 쌀이 저희들 한 30여 년간 지금 쌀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 처음으로 전남 10대 브랜드 쌀에 선정되는 그런 영예를 안았고, 수산 분야에서는 물김 입판액이 2,490억 원으로 마른김까지 해서 약 4,500억 원의 소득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전국 1위를 차지했고 김 생산 메카로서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이래서 모든 분야에서 다양한 성과를 올리면서 진도군의 위상이 수직 상승하고 있습니다. 조금 아쉽다 하면은 이러한 다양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인구가 급속히 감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도군의 인구는 12월 말 현재 27,967명입니다. 작년에 출생자 수는 100여 명인데 사망자 수가 1년에 약 400명 내지 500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 감소가 330, 40명이 자연 감소되고 있는 이런 실정으로서 아주 아쉽기 짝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진도군에서 청년, 귀농, 귀촌 일자리, 또 외국인 그 지원 정책을 같이 강화해서 인구를 늘리고 친출산 정책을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23년도에는 80명, 24년도에는 95명, 25년도에는 100명의 신생아 출산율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진도군에서 0세부터 18세까지 지금 출생하는 그 신생아들한테 지원되는 돈은 약 1억 1,900만 원을 지원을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이제 저희들은 생활인구 유입을 위해서 대규모 꽃단지를 개발하고 유채꽃, 코스모스, 수국, 장미원, 꽃무릇, 국화축제를 해서 전 행정력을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공모사업에 선정되어서 공모사업비를 확보했었지만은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 대상지에서 떨어졌습니다. 그것도 좀 아쉬운 마음이 있습니다만은 앞으로 차별화된 그런 사업계획을 수립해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고 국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아쉬운 점이 기본소득 사업이 지금 실패를 했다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도 내년에 또 신청을 하실 생각이 있습니까?
예, 그것이 이제 전라남도에서는 이제 한 군데를 시범지구로 선정을 하는데 저희들은 1년에 약 한 200억 정도 들게 돼요. 그런데 시범지구가 2년 하기 때문에 한 400억이 순수 군비가 소요되는 그런 일인데 저희들도 다른 사업을 좀 덜 하더라도 기본소득을 드려야 되겠다 생각하고 신청을 했는데 이후 신안이 그 공모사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도 만약 시범사업을 한다면 그걸 신청할 계획입니다.
네. 지난해 성경식품, 거해 등과 협약을 맺고 마른김 공장 건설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김 사업을 포함한 수산업 분야 발전 방안을 따로 갖고 계십니까?
예. 좋은 말씀이신데 지금 김은 금방 말씀했습니다마는 김 한 품목에서 4,500억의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주식회사 성경식품하고 군내 농공단지에 500억 원을 이 투자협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분들이 약 8,000평에 달하는 우리 농공단지 부지를 20억 원 가까이 내고 지금 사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건축허가를 지금 준비 중에 있는데 허가 난다면은 2월에 착공될 예정입니다. 만약 성경식품이 무사히 거기에 착공을 해서 가동이 된다면 약 130여 명의 고용 창출 효과가 있고 1,000억 원 이상의 그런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김 생산, 가공, 유통, 해외 수출에 이르기까지 우리 수산물에 대한 것이 전체적으로 시스템이 완전히 구축되지 않냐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진도군은 20% 인구가 수산업에 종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다 면적이 육지 면적은 4만 4천 헥타인데 바다 면적은 41만 헥타입니다. 그래서 바다가 무한한 가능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김이나 다시마, 미역을 전공할 수 있는 해조류 팀을 하나 더 결성을 해보려고 그럽니다. 이 조직에서. 그리고 이제 진도 꽃게가 아주 유명한데 갑각류 팀도 하나 만들어 가지고 정말 우리 진도 특산품 꽃게나 김에 군에서 주력할 수 있는 그런 기구를 확장시킬 계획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이런 김 사업도 모색하고 있고 아울러서 호남철도가 진도 연장이냐 완도 연장이냐 또 많이 뜨겁습니다. 지금 이슈화가 돼 있는데 지금 군수님께서 속해 있는 진도군의 입장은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지금 한 13, 14년 전에 진도로 제주도민을 위한 고압 송전선로가 진도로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녹진에서 이면면 동령계라고 남선을 통해서 해저 케이블이 제주로 갔는데, 그때 말을 들으니까 국가 4차 철도망 계획에다가 이 철도망으로 해서 호남 고속철도를 완도를 통해서 제주로 가는 그런 계획을 세웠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때 4차 철도망 계획에서 반영이 안 돼가지고 지금 국가 5차 철도망 계획에 저희들이 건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완도에서 추자도를 거쳐서 제주로 가는 것, 진도 팽목항에서 진도항에서 추자도를 거쳐서 제주로 가는 이런 계획이 있는데, 우선 완도까지 가는 것, 진도항까지 오는 것, 이것에가 소요되는 예산이 3조 9천억이 든다고 그럽니다. 완도로 갈 때는. 진도로 올 때는 3조 2천억이 듭니다. 거리가 12km 정도가 짧습니다. 그리고 완도로 가는 것은 상당히 굴곡을 그리고 갈 수밖에 없고, 진도는 목포역에서 지금 해남 솔라시도를 거쳐서 우수영으로 바로 빠는다고 하면 훨씬 더 직선 코스로 이 철도 노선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지금 이재명 대통령께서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이 따라야 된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저희들은 2014년 4월 16일 때 세월호 사건을 겪은 그런 동네입니다. 그때 전체 우리 진도 국민들이 생업을 전폐하고 국민적 상주 노릇을 했습니다. 한국교통연구원 조사에 의하면 진도에서 그때 입은 피해가 2조 1,500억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런 특별한 희생을 치른 곳이기 때문에 우리 진도 사람들을 위해서 이 KTX 철도망은 진도항으로 와야 된다는 것을 저희들은 강력히 주장을 드립니다.
예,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 군수님께서는 진도의 그 변화와 또 아쉬움, 그리고 수산 분야의 발전성, 발전 방향과 또 이제까지 진도군 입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지금에 와서 이제 가장 조금 어려운 질문 한번 드려볼까 하는데요.
예, 예,
개인적으로 직권남용 등 수사를 받고 계시잖아요.
예, 예.
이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으신지.
그건 참 복잡한 얘기인데 어떻게 보면 어처구니가 없는 일입니다. 제가 22년도 7월 1일 날 취임을 했는데 마침 그 원석을 파는 그 항만 점사용 허가가 22년 10월 31일까지 허가 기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와서 얼마 안 되어서 그 허가를 뭐 연장허가 신청이 들어왔었는데 그 우리 공무원들 말씀이 민원이 많이 있다. 무슨 민원이 많이 있냐 했더니 차가 원석을 실은 차들이 그 과속으로 다니니까 교통이 아주 위험하고 또 가물 때는 먼지가 많이 나서 국민 건강에 안 좋다라는 그런 말씀을 해서 뭐 이런저런 복잡한 일이 있습니다만 그 허가를 안 하게 되었습니다. 그 허가를 안 했더니 행정심판을 청구하고 행정소송을 청구하고 23년도 7월 달에 저를 직권남용으로 검찰에 고소를 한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일이 23년도 7월 달에 검찰에 고소한 일이 지금까지 수사가 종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제가 1월 초순경에 검찰에 가서 그 상황에 대해서 조사를 받고 왔습니다만은 2년 6개월 시간 동안 지금 이 경찰에서 보듬고 있는 그런 실정이거든요. 그런데 이것은 중간에 이 사필 규정이라는 말이 있는데 각종 그 정황을 보니까 고소인이 다방면으로 손을 써가지고 뭐 일부 언론인 또 수사관 이런 사람들하고 해가지고 이 골탕 먹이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직권남용이 되겠습니까? 우리 국민들은 다시 한번 생각을 해주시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군수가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사익을 제한하는 것이 허가행위인데, 지금 여러분들이 교통의 불편을 겪고 뭐 먼지가 많이 나서 상당한 많은 분들이 민원을 제기했고, 또 실질적으로 그 덤프트럭이 과속으로 다니면은 아주 많이 위험합니다. 그래서 국민 여러분들의 생명과 건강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군수인 저는 사익을 제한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진도에 많이 허가되어 있는 축사, 돈사허가, 또 고금면 올시에 농공단지에 있는 재작년에 폭파 사건 난 그 공장, 이런 것 등이 국민의 생명과 건강과 재산을 위협하는 일인데 앞으로도 저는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국민의 생명, 건강, 재산에 손해를 끼치는 그런 일이 있다면은 다수 국민의 이익을 위해서 개인의 이익을 제한할 것입니다. 이 사건은 상당히 오래된 사건이고 그 하실 말씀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것은 말씀을 드릴 수 없고, 뭐 옆에서는 뭐 이러쿵 저러쿵 말씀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크게 잘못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이해하시고, 군수가 국민의 편익을 위해서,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건강과 안녕과 안전을 위해서 사익을 제한하고 있다. 이렇게만 알아주실 것을 부탁 말씀을 드립니다. 뭐 금방 결론이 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이렇게 대담하시는 중에 여러 가지 방안 말씀해 주시고 또 지금까지 있었던 것을 많이 피력해 주셨는데 마지막으로 국민께 드리는 인사 말씀으로 이 대담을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난 한 해 우리 진도군은 정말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국민 모든 분들의 지혜와 협력으로 장조구 발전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새 진도 군정은 국민의 삶을 바꾸는 변화에 완성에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지역 경제의 활력을 더하고 농어업인들의 소득을 높이며 관광을 더욱 활성화하고 모든 농촌 환경, 산림 환경, 바다 환경, 생활 환경 등 정주 여건을 개선해 나갈 것입니다. 특히 어르신들께는 더 든든한 복지를, 아이들과 청소년들에게는 더 나은 미래를, 모든 국민께는 공정하고 따뜻한 그러한 행정을 약속을 드립니다. 저와 진도군 공직자 모두는 책상 행정이 아닌 현장에서 답을 찾는 행정, 말보다 실천으로 믿음을 받는 그런 군정을 만들어 갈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의 참여와 관심이 진도군의 미래를 더욱 밝게 만들 것입니다. 늘 곁에서 소통하면서 함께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2026년 한 해 건강하시고 하시는 모든 일에 기쁨과 행복이 넘쳐나는 풍요로운 한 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